안녕하세요. 백 세까지 공장주로 살자 백세공장주TV 조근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인천시 서구 불로동에 소재한 구분상가 물건입니다. 검단 신도시 아파트 단지로 둘러싸인 항아리 상권의 신검단 중앙역 역세권 빌딩인데요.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시는 물건은 인천시 서구 불로동에 위치한 구분상가 건물입니다. 인천 검단 신도시 내 소재한 신축 상가 건물로 주변 아파트로 둘러싸인 항아리 상권의 일반 상업지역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본 상가 건물은 신검단 중앙역 중심의 역세권 상권에 해당하며 근린생활시설 빌딩들이 자리 잡고 있는 핵심 상권입니다. 본 상가에는 음식점, 카페, 학원, 병원 등이 입주하여 영업 중에 있습니다. 대로변 코너에 위치하고 있으며 후면도 도로와 접해 있어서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신검단 중앙역까지 팔백오십 미터 거리로 도보 이용이 가능합니다. 본 상가 건물은 대지면적 천이백이십일 제곱미터 위에 건축면적 칠백십구 점 삼육오 제곱미터, 연면적 삼천육백일 점 구칠 제곱미터로 건축하였으며 지하 이 층, 지상 사 층 건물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입니다. 주차 대수는 스물두 대이며 건축물의 용도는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해당 상가는 지상 사 층 삼 개 호실로 현재 소아청소년과 병원으로 운영 중입니다. 시행사가 임대 중인데 매매 후 재임대 조건으로 진행 중입니다. 최근 개원한 새 병원으로 잔여 임대기간이 많이 남아있으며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임차인이 확보되어 있어 장기적으로 임대 수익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 검단 신도시의 알짜배기 구분상가 물건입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은 인천시 서구 불로동 검단신도시의 구분상가 물건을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